예, 안녕하십니까 시청자 여러분. 강북 지역의 마지막 지역인데요. 서울시 광진구입니다. 광진구 구의동 구의 1 재건축을 한번 분석해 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조합원 분양가와 일반 분양가 가격 분석을 한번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서울시 광진구 구의 1 재건축 조합이고요. 예언부동산 연구소에서 본 자료를 만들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자, 이 지역은요, 래미안입니다. 삼성물산이 한 래미안입니다. 브랜드 좋죠. 래미안 구의 파크시티. 네, 서울 강북 광진구에 속해 있고요. 구의 1 주택 재건축 조합입니다. 자, 59제곱미터로 기준을 뒀고요. 24평형 또는 25평형이라고 그러죠. 여기는 2016년도 3월에 일반 분양을 했어요. 선분양이 있습니다. 선분양. 자, 추진 단계 설명드릴게요. 조합원은 관리처분 인가 때 아파트를 분양을 받습니다. 자, 59제곱미터 확정을 받고요. 일반 분양은 착공한 다음에 분양을 받는 거다. 그때 결정된 게 바로 분양권이다. 청약통장을 통해서 사는 거죠. 이때 당시에 청약통장이 아니면 살 수가 없어요. 법률로 딱 청약통장을 가지고 된다고 법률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자격은 입주권이죠. 조합원은 입주권이고 일반 분양은 분양권이다 보시면 되겠어요. 그리고 이제 가격은 어떻게 되냐. 조합원 분양가의 평균가는 4억 2천, 일반 분양자는요 5억 4천입니다. 근데 조합원 분양가는 옵션이 포함되어 있고요. 일반 분양자는 별도입니다. 그래서 일반 분양자는 5억 4천의 분양값하고 옵션 포함하니까 5억 8천이에요. 그럼 5억 8천과 조합원 분양가 4억 2천을 갭을 보니까 1억 6천이 조합원들이 싸게 사는 겁니다. 근데 간혹 가다가 일반 분양자께서 옵션을 포기하는 경우도 있어요. 별도로 하겠다고. 5억 4천에 그냥 하신 분도 있겠죠. 그렇게 봤을 때 조합원과 비교를 해보니까 그래도 조합원들이 1억 2천 저렴하게 분양을 받습니다. 자, 그 이유는 조합원들은 내 토지와 주택을 투자를 한 거죠. 그러다 보니까 싸게 받는 거죠. 그 구조가. 자, 그러면 일반 분양자가 만약에 옵션 포함 5억 8천에 당첨이 됐다면 그거를 분양권을 전매를 한다면 프리미엄을 반드시 붙이겠죠. 네, 이때 당시에 10.6대 1, 약 11대 1로 당첨이 됐기 때문에 그럼 5천만 원 프리미엄을 붙은 것을 분양권을 사는 사람도 있겠죠. 그러면 그거를 6억 3천이라고 봐요. 이때 당시에 그렇게 시세가 형성이 됐었어요. 2010년도 3월에. 지금은 이거보다 더 크게 형성이 되고 있죠. 만약에 당첨된 사람이 프리미엄을 붙여서 다시 분양권을 전매하는 6억 3천 산 사람은 조합원의 입장에서는 4억 2천과 6억 2천 하면 조합원들은 6억 3천 산 사람보다 2억 1천을 더 이득이 생기는 거죠. 자, 그런데 여기서 조합원들이 장점이 있어요. 노열층 우선 배정을 받는다는 거죠. 일반 분양은요, 저층을 배정을 받습니다. 대체적으로 그렇습니다. 다 100% 그렇다는 건 아니고요. 대체적으로 보면 한 70, 80%가 저층 분양을 받습니다. 그리고 조합원들이 배정받은 나머지 잔여 세대를 일반 분양자가 받아가는 구조이기 때문에 그렇게 할 수밖에 없겠죠. 자, 그러면 분양권을 만약에 산다 그러면 어떨까요? 분양권은 바로 취득세가 4.6%예요. 주택이 없기 때문에요. 주택이. 토지에 주택이 없으면 토지로 보지 않습니까? 그래서 토지 가격에 취득세는 4.6%예요. 근데 입주권은요, 주택과 토지가 같이 공존하기 때문에 주택으로 봅니다. 그래서 1.1%입니다. 조합원은요, 100% 당첨이죠. 입주권을 샀을 경우는 100% 당첨이에요. 일반 분양은요, 분양권이죠. 분양권을 내가 당첨받으려면 청약통장을 통해서 청약부금, 청약저축, 청약예금을 넣든가 했을 때에 당첨이 되겠죠. 10.6대 1로 당첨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거의 당첨될 확률이 없다고 보셔야 돼요. 2016년 3월에 이렇게 조합원은 4억 2천에 됐고 일반 분양자는 프리미엄까지 합치면 5억 8천에 됐답니다. 자, 그러면 현재 시세는 얼마인지 한번 보자고요. 25평형이라고 했죠. 59제곱미터. 자, 59제곱미터를 보니까 매매가가 실거래가입니다. 2024년 8월에 13억에 거래됐네요. 13억. 상한가는 12억 2천, 하한가는 10억 5천이네요. 근데 실거래가가 13억이에요. 13억이면 아까 분양가가 얼마였죠? 조합원은 4억 2천이에요. 13억이면 얼마죠? 갭이 9억을 번 거네요. 일반 분양은 여기는 5억 8천이 7억을 번 거네요. 9억과 6억이에요. 어마어마하죠? 이렇게 나타나는 겁니다. 근데 이제 전세가를 볼게요. 자, 전세가를 보니까 최고 실거래가는 7억 3,500, 최저는 6억 9천이네요. 같은 평형입니다. 25평. 그러면 최저로 보는데 6억 9천이에요. 그러면 계산하기 쉽게 7억으로 보고요. 전세가를 25평이 7억입니다. 그러면 매매가의 56%에서 59%에 해당하는 겁니다. 이 7억이. 그러면 분양 가격은 비교를 해보자고요. 자, 그러면 여기 볼게요. 조합원은 4억 2천이에요. 그러면 7억으로 기준했을 때에 2억 8천이 남은 거죠. 일반 분양가는 5억 8천이죠. 근데 7억으로 기준했을 때에 얼마가 남냐면은 1억 2천이 남네요. 여기는 1.2억. 여기는요, 7억 기준했을 때는 3억. 그러니까 전세만 줘도 3억의 수익이 생기는 거고요. 일반 분양자는 1억 2천의 수익이 생기는 거죠. 매매를 했을 때는 아까 13억 했잖아요. 13억일 때 매매 기준으로 차익이 4억으로 보면 9억이 여기는 매매 차익이 생긴 거예요. 여기는요, 6억으로 보면 7억의 차익이 생긴 거죠. 세금은 안 따지고요. 순수하게 그냥 순수하게 조합원들은 9억이 남았고 일반 분양은 7억이 남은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로또 분양 아닙니까? 근데 여러분들은 다 이 일반 분양에 매진하고 있다는 거죠. 제가 추천한 거는 바로 이 입지권을 사시라는 얘기예요. 이걸 지금 연속적으로 말씀을 드리는데 여기서 깨달음이 와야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저한테 전화 주셔야 돼요. 이 시점에서는 전화가 빗발쳐야 돼요. 제가 아주 바쁘도록 빗발쳐야 됩니다. 제 전화번호 02-3461에, 우리는 연구소이기 때문에 0909다. 3461-0909로 언제든지 전화하시면 이 구조, 그리고 어떤 지역이 어떻게 투자하면 돈이 얼마나 되는지, 또 얼마나 더 차익이 생기는지 이거를 다 예측해 드리고 예언해 드린다는 겁니다. 다 숫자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전화를 주시면 그 지역까지 탁 집어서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런데 이거를 공짜로, 아니, 공짜는 없습니다. 저 공부 30년 했어요. 30년. 30년 동안 이 공부한 것을 여러분들한테 이걸 다 줄 수는 없죠. 컨설팅 비용을 받는다. 네, 국세청에 신고하고요. 세금계산서 드리고 하면서 다 컨설팅 비용을 받는다. 그 생각하시고 오셔야 한다. 그래서 이상과 같이 오늘 921 주택 재건축 조합에 대해서 분석해 보았습니다. 이번 시간에는요, 서울 광진구 921구역 주택 재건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이렇게 점진적으로 한강으로 내려오면서 조합원과 일반 분양자의 갭이 점진적으로 늘어나고 있어요. 자, 이제 구의동 광진구죠. 광진구가 강북의 한강에 근접해 있거든요. 그러면 다음 시간은요, 강남으로 넘어갑니다. 자, 강남으로 넘어가면서 조합원과 일반 분양자의 분양가가 완벽하게 차이가 납니다. 완벽하게 차이 나면서 갭도 또 완벽하게 차이가 나고 차익 실현도 강북하고 비교가 안 됩니다. 그래서 다음 시간은 한강을 넘어가서 서울시 동작구 흑석 뉴타운 제7구역을 한번 분석해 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시청 부탁드리고요. 상담 전화번호 02-3461-0909로 전화 주시면 언제든지 저와 상담을 통해서 부자의 길로 함께 가셨으면 좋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